안녕하세요. 골드만 싹쓰리입니다. 오늘은 샤를 마뉴와 막스밀리안 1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샤를 마뉴, 따로 이제 카를 대제라고도 하죠. 또는 카롤루스 1세 마그누스라고도 부릅니다. 이때 마그누스라는 말은 위대하다는 뜻입니다. 이 샤를 마뉴는 카를 대제는 카를로스 1세 마그누스는 카롤링거 왕조 프랑크 왕국의 2대 국왕입니다. 742년부터 814년까지 72살에 사망을 합니다. 재위는 프랑크 왕으로는 768년부터 814년까지 26살에 즉위를 해서 46년간 통치를 하게 되고, 이태리 왕으로는 774년부터 814년까지 32살에 즉위를 해서 40년간 통치를 하게 되고, 서로마 황제로서는 800년부터 814년까지 58세에 즉위를 해서 14년간 통치를 하게 됩니다. 동로마 황제죠. 중부, 서부, 유럽의 대부분을 차지를 하고 프랑크 왕국의 최고 전성기를 열게 됩니다. 이탈리아를 정복을 하고 교회, 종교, 예술, 문화 발전에 노력을 해서 프랑스의 르네상스 시대를 엽니다. 아버지인 피핀의 교황 보호자임을 자처하는 것을 같은 그런 교황 보호자임을 본인도 이제 계승을 해서 교황의 보호자임을 자처를 하게 됩니다. 768년 26살 때 아버지인 피핀이 사망을 하고 샤를마뉴는 아키텐의 반란을 진압을 합니다. 이탈리아 북부의 롬바르드 왕국을 멸망을 시킵니다. 772년에 30살 때 짝센을 공격을 하게 되고, 777년에 35살 때 이슬람의 우마이야 왕조가 통치를 하는 히스파니아의 사라고사를 공격을 하게 됩니다. 778년 36살 때 이베리아 반도의 사라센을 격퇴를 하게 되고 24년 동안 사라센과 싸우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무슬림, 이슬람이죠. 유럽의 동쪽인 짝센족을 공격을 하고 이들을 카톨릭으로 개종을 시켜서 이주를 시킵니다. 이는 나중에 오토 왕조 출범의 단초가 됩니다. 대부분의 서유럽을 정복을 하고 정치와 종교의 통일을 이루어서 유럽의 정체성을 확립을 하게 됩니다. 유럽의 아버지라고도 불리게 됩니다. 787년에 45살 때 비잔틴 제국의 이탈리아 남부지방을 공격을 하게 됩니다. 788년 46살 때 튀링겐과 바이에른을 정복을 하게 됩니다. 790년 48살 때 다뉴브 강에서 아바르족을 격파를 하고 짝센에서 계속되는 반란을 진압을 하게 됩니다. 792년에 50살 때 노달빙기아를 정복을 하고 스칸디나비아 반도와 국경을 접하게 됩니다. 프랑크 제국의 동북부에서는 노르만족의 침입이 계속되고 제국의 동남부에서는 기마민족인 마자르족과 헝가리인 슬라브인들의 침입이 계속이 됩니다.
덴마크 왕인 고드프리의 덴마크 해적이 프랑스의 동북부인 플랑드르와 프리슬란트에 침입을 하게 됩니다. 799년에 57살 때 코르시카와 사르데냐를 공격을 해서 사라센 해적을 격퇴를 하게 됩니다. 교황 레오 3세가 반대파의 공격을 받고 이 카를로스의 궁정으로 피신을 오게 됩니다. 800년 58살 때 로마에서 레오 3세 교황의 반대파들을 제거를 하고 동로마 제국 황제로 임명이 되겠습니다. 801년에 59살 때 무어인들의 바르셀로나를 함락을 하게 됩니다. 813년 71살 때 막내 아들인 경건왕 루트비히 1세에게 왕위를 양위를 하고 아헨으로 은퇴를 하게 됩니다. 평소 늑막염과 우울증에 시달리게 되겠습니다. 샤를 마뉴 사후에 프랑크 왕국은 급격히 쇠퇴를 하게 됩니다. 이 프랑크 왕국에 대해서 북쪽에서는 바이킹들이 침입을 하고 남쪽에서는 지중해에 있는 이슬람들이 침입을 하고 동쪽에서는 기마민족인 마자르족이 침입을 하면서 프랑크 왕국이 점점 쇠락해지게 되겠습니다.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인 막스밀리언 1세는 1459년부터 1519년까지 60세에 사망을 하게 됩니다. 제위는 독일 군주로서는 1486년부터 1519년까지 27살에 즉위를 해서 33년간 통치를 하게 되고, 오스트리아 대공으로는 1493년부터 1519년까지 34살에 즉위를 해서 26년간 통치를 하게 됩니다. 신성 로마 제국 황제로는 1508년부터 1519년까지 49살에 즉위를 해서 11년간 통치를 하게 됩니다. 막스밀리언 1세는 전쟁과 결혼으로 인해서 합스부르크 가문의 영향력을 확대시킵니다. 1493년에 34살 때 부친인 프리드리히 3세가 린츠에서 사망을 하고 남동부 국경지대인 튀르크인들의 반란을 진압을 합니다. 1494년 35살 때 프랑스의 샤를 8세가 이탈리아를 침공을 하게 되겠습니다. 1495년 36살 때 교황, 베네치아, 밀라노, 아라곤 왕국과 신성 동맹을 맺고 나폴리 왕국을 점령을 한 프랑스를 몰아내게 됩니다. 1499년 40살 때 스위스 연방과의 전쟁에서 패배를 하고 바젤 평화조약으로 인해서 스위스가 독립을 하게 됩니다. 그 스페인과 군사동맹을 맺고 이탈리아를 침공을 해서 밀라노를 점령을 하게 됩니다. 1504년에 45살 때 바이에른 공국과 라이팔츠 백령 사이에 란츠후트 계승 전쟁에서 승리를 합니다. 1511년 52살 때 교황, 영국, 아라곤 왕국과 신성동맹을 맺고 프랑스와 대항을 하게, 프랑스 싸우죠.
싸우게 되죠. 1513년 54살 때 영국과 함께 스퍼스 전투에서 프랑스의 승리를 하고 밀라노와 롬바르드 지방을 회복을 하게 됩니다. 1515년 56살 때 마리냐노 전투에서 프랑스에게 승리를 하지만은 브루셀 조약으로 인해서 밀라노에 대한 프랑스의 영유권을 인정을 하게 됩니다. 베네치아는 이 조약에서 브루셀 조약에서 베로나에 대한 영유권을 인정을 받게 되고 막스밀리안 1세는 이 그 브루셀 조약에서 티롤에 대한 영유권을 인정을 받게 되겠습니다. 1516년 57살 때 손자인 부르고뉴 공작 샤를 2세, 카를이라고 그러죠. 이 샤를 2세가 카스티야와 아라곤 왕국을 상속받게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